안녕하세요. 오늘은 토이스타의 신작 HK416 에어코킹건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박스를 열어보고 구성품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본체가 들어있고 취급 주의사항 한 번씩 읽어보시고요. 매뉴얼. 이 공구는 초회 300개 한정 수량에만 들어가 있는 공구입니다. 이 점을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탄창, 그리고 비비탄. 자, 구성품은 이렇고요. 동봉된 이 공구는 매뉴얼에 보시면은 사용 방법이 있으니까요. 한 번씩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특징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HK416D고요. 위아래 아이언 사이트가 달려 있습니다. 나사를 풀어서 탈착이 가능하고요. 그리고 밑에 쪽을 보면은 캡이 있는데 돌려서 캡을 제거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안에 내부를 열 수 있고요. 레일을 따로 분리할 수 있습니다. 레일은 앞쪽에 있는 나사를 풀어서 분리할 수 있고요. 자, 그러면은 외형 사진 한번 보겠습니다. 자, 사용 방법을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동봉된 신형 탄창을 위쪽을 열어주고 비비탄을 부어 넣어줍니다. 이렇게 마개를 닫아주고요. 그 다음에 밀대를 아래쪽으로 내린 다음에 이렇게 고정시켜줍니다. 한쪽으로 밀어서 고정이 됐죠? 이 상태에서 탄창을 이렇게 뒤집고 비비탄이 이렇게 들어가 있죠? 이 상태에서 앞쪽을 막아주고 밀대를 풀어줍니다. 자, 이렇게 비비탄이 이제 올라가게 되고요. 탄창의 장탄수는 총 20발이고요. 사용할 수 있는 비비탄의 발수는 17발 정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나머지는 챔버에 남기 때문에 이 점을 주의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탄창을 장착시켜주고 조종간을 안전에서 단발로 아니면은 연발로 돌려놓고 장전손잡이를 당겨줍니다. 장전이 됐죠? 이 상태에서 더스트 커버는 열리게 되고요. 원하는 타겟을 조준하고 격발하면 됩니다. 자, 사격 끝나면은 탄창을 제거해야겠죠. 이쪽에 있는 탄창 멈치를 눌러서 탄창을 제거하면 됩니다. 사격 끝난 상태에서 챔버에 비비탄이 남아있기 때문에 항상 사격 끝난 후에 비비탄이 있다는 점 인지하시면 됩니다. 사격을 하게 되면은 탄이 위로 뜨거나 아래로 떨어지게 되는데요. 그때 hop-up chamber를 조절하게 됩니다. hop-up chamber를 앞쪽으로 밀면은 hop-up이 더 걸리고요. 뒤쪽으로 당기면은 hop-up이 풀립니다. 개머리판을 조절할 때는 레버를 눌러주고 뒤로 당겨서 조절하시면 됩니다. 원하는 위치에 조절하시면 되고요. 총 5단 조절이 가능합니다. 조준을 하실 때는 가름새 가름자를 통해 조준을 하게 되고요. 0점 조절할 땐 위에 있는 나사를 살짝 풀어주고 옆쪽에 있는 나사를 돌려가면서 좌우를 조정하게 됩니다. 좌우 조절이 완료되면은 위쪽에 있는 나사를 조여서 고정하시면 됩니다. 상하 조절은 이 로터리를 돌려서 하게 되고요. 구멍 크기도 같이 조절이 되기 때문에 원하는 포지션에 돌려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자, 분해 방법을 살펴보겠습니다. 분해하기 전에 장전이 되는지 안 되는지 확인을 하고, 이렇게 다 됐죠? 그 상태에서 이제 분해를 시작하면 됩니다. 먼저 레일 핸드가드를 분해해 볼까요? 옆쪽에 보이는 나사를 풀어주고요. 앞으로 당겨서 뽑아줍니다. 그러면 배럴을 교체할 수 있게 배럴 유닛이 나오고 디테일을 볼 수 있습니다. 바디 뒤쪽에 있는 핀을 이쪽 보이죠? 이렇게 눌러줍니다. 누르면 이렇게 빠지게 되고요. 이 상태에서 이렇게 뽑아주고 이런 식으로 분리가 가능합니다. 아예 분리할 때는 똑같이 앞쪽에 있는 핀을 이렇게 눌러서 뽑아줍니다. 위아래 이렇게 분해할 수 있습니다. 상부 유닛을 먼저 제거를 해볼게요. 잡아당긴 상태에서 아래로 이렇게 뽑아주고요. 이 상태에서 챔버를 이렇게 뽑을 수 있습니다. 하부를 분리해볼게요. 이쪽에 있는 body 핀을 뽑아줍니다. 이렇게 body 핀을 뽑고 아래쪽에 있는 그립 캡을 제거를 합니다. 그 다음에 그립 안쪽에 있는 나사를 풀어줍니다. 이 그립을 분리하고 탄창 멈치를 분리합니다. 그 다음에 유닛을 가볍게 들어 올려주면 분해가 끝이 납니다. 자, 이렇게 분리를 한 상태에서 내부에 기어박스를 넣고 조립을 해서 전동을 하시면 됩니다. 배선은 뒷배선으로 할 수 있고요. 자, 보면은 뒷배선 할 수 있는 구멍이 있고 앞배선도 충분히 가능합니다. 앞에 보면은 앞배선용 구멍이 있죠. 원하시는 구멍에 선택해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토이스타사의 HK416D 에어코킹건을 살펴봤습니다. 많은 도움이 됐길 바라고요. 저 이만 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